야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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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어. 오케이, 잡아, 잡아, 잡아. <laughs> 나이스. 야, 나 스마 있거든? 잠깐, 나 스마 있거든, 스마 있거든. 내가 이거 낚시 한번 해보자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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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우리 팀 싸운다. 아, 근데 이거 솔직히 빅토르가 안 오긴 했어. 좀 되게 오랫동안 싸웠는데, 솔직히 빅토르가 안 온 거 맞아. 근데 아직까지 싸울 정도는 아니야. 우리 괜찮잖아. 3대 2밖에 안 됐어. 야, 그리고 힘들어도 어차피 빅토르 제가 힘든 건데 뭐. 저 언제까지 싸울 거야? <laughs> 지금 그만 싸우고 게임하면 안 될까? <laughs> 시작한 지 이제 5분밖에 안 됐는데. 그래, 그럼 이렇게 하자. 지금 빅토르랑 우리랑 입장이 너무 갈리니까 이거는 CS 입장도 들어봐야 돼. CS한테 물어보자. 저 죽었다. <laughs> 전 죽었다. 아니, 저 죽으면 카시가 또, 아, 역시 핑 막 찍히죠. 죽은 다음에 또 핑 찍힐 거야, 좀 이따. <laughs> 아, 쟤네들이 진짜 언제까지 싸우려고 그러는 거야. 오. 그니까 지금 내가 보기에는 봇은 괜찮아. 봇은 괜찮으니까 top이랑 미드만 어떻게 잘 되면 이긴다니까. 봐, 핑 찍히잖아, 또. 둘이 싸우지만 않으면 이긴다고. Hi, 갱 왔음. 죽어주셈. <laughs> 무빙? 잡은 것 같은데, 이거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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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. <laughs> 깔끔하게 빠져. 잠깐, 잠깐! 오! 오! 뭐야? 잘하는데, 카시? 느낌 있는데? 야야, 레네 왔다. 도망가. 나이스. 죽냐? 죽었네. 야, 1대1이 이제 1대1대1이 되는 거야? <laughs> 파이크도 참전하는데? <laughs> 결론이 빅토르 개처못함이야. <laughs> 진짜. <laughs> 야, 하지마랑 빅토르 해놓고 막타만 먹어. 치지 말고. <laughs> 뭐하냐. <laughs> 쟤 이렇게 왔다 갔다 해. 야, 한번 가보자. 톡! 오! 뭐야, 이거! 개머리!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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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가자, 가자, 되겠다, 이거 되겠다, 이거 됐다, 됐다, 됐다. <laughs> 몰가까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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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따라가쥬. 잡았쥬. 트리플 킬이쥬. 명상! 얘 사냐? 아, 저마. 아이씨, 저마. <laughs> 살아! 레넥이 좀 세네. 요?
아이, 카시 또 죽었어. 아, <laughs> 쟤 지금 게임할 말 없어. 계속, 계속, 그냥 계속 저렇게 죽어. 결국 파이크도 이제. 야, 이즈도. <laughs> 얘네 다 채팅치기 시작했다. 야, 큰일났다. 그 와중에 빅토르 top에서 솔킬 땀. 아, 저 수당 내가 먹었어. 아, 뭐야, 저거. 제어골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. 까비. 야, 카시 계속 지지밖에 안 치워. 좀 달래보자. 좀 달래야 돼. 카시야, 애기야, 애기야, 애기야. 이 지지 아니야. <laughs> 힘내. 맞아. <laughs> 아니라니까. 할만하다니까. 품어가지고. 선 넘죠? 파이크 선 넘죠? 파이크 끼지마. <laughs> 나 왜, 나 왜. 야, 내가 약간 이 팀의, 뭐야, 뭐 판사 같은 건가? 뭐 경찰관인가? <laughs> 다 나한테 호소해. <laughs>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. 뭐 그냥 잡죠? 진짜 세다니까, 여기 템트리가. 여기 약 파는 게 아니야. 자, 폭갈 나왔고요. 폭갈 나왔으니까 이제, 어? 잡겠는데? 어? 야! 그거 맞으면 안 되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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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빼, 빼, 빼! 죽는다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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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<laughs> 이건 빅토르가, 내가 이 팀의 판사입니다. 빅토르가 회오리를 맞으면 안 됐어. 이거 빅토르 유죄.
I can't understand where it came from, but you got it, I got it. It began in the land of the sandstorm. I fought it, though I wanted everything to do with what you give to me. Loosening my grip has pulled you into me. When I let you go, it just pulled you closer. It's a long departure. It's a long departure.
고드라키! 고드라키!
Of all these dreams I can't remember, no, I can't tell. I lost my mind in December. I hope you're well. But all I know is what I'm told. This feeling cannot be controlled. Watch the stars when I am gone. Have faith in me, we will behold the skies are cast, they are foretold. Watch the stars when I'm gone. When I am
After all that we've been through, I think it's fair from me to you. Watch it burn as we soar away. Hey, hey. After all is said and done, and I know I am the one, I have waited here forever. But all I know is what I'm told. This feeling cannot be controlled. Watch the stars when I am gone.